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신명기의 말씀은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나오는 십계명의 일부입니다. 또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도 십계명이 나옵니다. 십계명은 자유의 헌장입니다. 애굽에서의 종살이가 익숙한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너희는 자기 자신이 되어서 제 삶에 직접 책임지는 자유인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이십 계명을 살펴보면 두 번째 계명과 네 번째 계명, 즉 우상숭배 금지 계명과 안식일 준, 준수 명령에는 긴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세세한 설명을 붙일 정도로 중요한 계명이라는 것이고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네 번째 계명인 안식일 준수 명령은 그 옛날부터 오늘날까지도 철저하게 지켜지는 명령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에 보면 출애굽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안식일에 나무를 하다가 들킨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안식일 규정을 어기고 나무를 한 이 사람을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모세와 아론도 이거 어떻게 하지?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을 가두어 두고 하나님께 여쭈러 갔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돌로 쳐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온 회중이 그 사람을 진 밖으로 끌어내서 돌로 쳐 죽였다 하는 말씀이 민수기에 나옵니다. 어, 이렇게 엄격한 명령이라서 오늘날도 정통파 유대인들이 사는 마을에서는 안식일이 시작되는 금요일 저녁부터 또 모든 가게의 문이 닫히고 대중교통도 일절 끊어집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휴식에 들어가는 거죠. 메아 쉐아림이라고 하는 예루살렘의 한 지역에서는 안식일에 그 지역을 지나는 모든 차에 돌을 던지는데, 바로 이것이 구약시대처럼 안식일을 위반하는 사람들을 징벌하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카톨릭 성경 마카베오기 상권 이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런 구절도 나옵니다. 이렇게 그들은 안식일에 공격을 받아서 아내와 자녀와 가축과 더불어 죽어갔다. 죽은 사람은 천 명이나 되었다. 그 유대인들은 전쟁이 안식일에 나면은 안식일을 범하면 안 되기 때문에 차라리 죽음을 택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주전 육십삼 년 로마 제국의 폼페이 장군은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침공하는데 안식일만 골라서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허무하게 당하고 말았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율법학자들이 이 안식일을 지키는 계명을 새롭게 해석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대해서는 모든 안식일 규정을 잠깐 보류하도록 하죠. 어쨌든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 준수는 목숨과도 바꿀 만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여겼던 이 안식일 준수 명령의 본뜻이 무엇인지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왜 하나님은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히 지키라고 명하셨는가? 그리스도교는 주님 예수의 부활을 기억하면서 안식일 대신 주일 성수라고 하는 신앙을 간직했는데, 안식일 성수가 되었던 주일 성수가 되었던 이것이 오늘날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히 지키는 것이 되는가를 나눠보고 싶은 것입니다. 출애굽기와 신명기를 비교해서 읽어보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말은 같지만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다릅니다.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까지 일을 하시고 그 일을 마치신 뒤에 제칠 일에는 쉬셨으므로, 그리고 그 쉬신 날을 거룩하게 하였으므로 쉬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신명기에서는 오늘 여러분 저와 함께 읽었듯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너희를 이끌어내서 자유의 몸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안식일에는 노동에서 벗어나서 쉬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두 본문을 놓고 봤을 때 우리에게는 신명기의 말씀이 바로 잘 이해가 되고 훨씬 와닿죠. 하나님이 약자를 보호하시고 그들의 고통에 늘 가슴 아파하시면서 그들에게 아주 민감하게 여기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주인인 네가 쉬어야 남종도 쉬고 여종도 쉬고 또 집안에 찾아온 손님도 쉴 수 있는 것 아니냐. 하나님의 이런 말씀은 정말 과중한 업무에 지쳐서 매일매일 야간을 해야 하는 회사원, 또 어떤 경우 노예처럼 일해야 하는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절실하게 다가오는 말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 집안에 머무는 식객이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어, 집에 손님이 찾아왔는데 집주인이 너무 쉴 새 없이 일하고 있으면 그러면 좀 손님이 머쓱할 거 아닙니까? 게다가 그 집에서 밥까지 얻어먹고 숙식까지 하는데 주인이 그러고 있으면 더더욱 힘들 것입니다. 속으로 아 뭐라도 해야 되나? 아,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런 거 하나하나 모두 배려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구절이 바로 신명기 구절입니다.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하루 정도 잘 쉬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나라가 주 오 일 근무제를 도입한 거는 매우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때 기독교가 한참 나서서 반대했는데, 예, 우리 교회는 반대 안 하셨죠? 네, 안 했으리라고 믿습니다. 어, 우리 교회는 몇 안 되는 교회인데 바로 부교역자 직원 모두가 주 오 일제를 하는 우리 교단에서도 몇 안 되는 교회입니다. 어, 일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라도 일과 쉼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확한 유급 휴가를 주는 것은 정당하고 바른 일입니다. 또 우리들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도 그리고 바른 삶을 위해서도 잘 쉬어야 합니다. 한 미국인 관광객이 멕시코 작은 어촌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마을의 어부가 잡은 아주 크고 싱싱한 물고기를 보고 너무 감탄했습니다. 가서 묻습니다. 그 고기 잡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멕시코 어부가 말하기를 별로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한나절도 걸리지 않죠. 그랬더니 이 사람이 묻습니다. 왜 좀 더 시간을 들여서 물고기를 잡지 않나요? 더 많이 잡을 수도 있을 텐데요. 어, 어부가 말하는 겁니다. 이 정도 물고기로 저희와 저희 가족이 먹고 살기는 충분합니다. 그럼 남는 시간에 뭐 하세요? 늦잠 자고, 심심하니까 낚시질 또 하고, 애들이랑 놀고, 아내하고 낮잠 자고, 밤에는 마을에 가서 친구들하고 술 한잔 합니다. 기타 치면서 노래도 하고, 저는 아주 바쁩니다. 근데 미국인이 그의 말을 갑자기 막아서더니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하버드 대학에서 경영학을 공부했습니다. 엠비에이 한 거죠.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당신이 좀만 더 시간을 내서 낚시질을 하고 그러면 아마 더 많은 물고기를 잡겠죠? 더 많은 수입이 생기고 그 수입이 생기면 잘 모아서 큰 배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큰 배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고요. 그러면 배를 더 몇 척 살 수 있겠죠. 나중에는 아마 수산회사도 세울 수 있을 겁니다. 당신이 이 조그만 마을을 떠나서 이제 멕시코 시티나 엘에이 또는 뉴욕으로 갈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어부가 그 얘기를 가만 듣다가 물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한 이십 년, 이십오 년 정도는 걸릴 겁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요? 당신 사업이 진짜로 번창했다면 주식을 팔아서 백만장자가 되는 거죠? 백만장자요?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은퇴해서 바닷가에 있는 작은 마을에 살면서 늦잠 자고 아이들이랑 놀고 낚시질로 소일하고 부인과 함께 낮잠 자고 남는 시간에 술 마시면서 친구들이랑 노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십오 년 동안 이 사람은 뭐 한 건가요?
자본주의 사회에 사는 우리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죽도록 일하고 바쁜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천십 년에 피로사회라는 책으로 독일 사회의 경종을 울렸던 한병철 선생이 시대마다 고유한 질병이 있다라고 시대를 진단하는데, 오늘날 이십일 세기 현대인들이 시달리는 질병은 우울증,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경계선 성격장애, 소진증후군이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질병들은 대부분 과잉활동에서 생겨납니다. 그것도 긍정의 과잉활동 때문입니다. 오늘날 자본주의 사회에서 인류는 자아 실현이나 자기 만족을 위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닥달하면서 경쟁으로 내몹니다. 남이 내모는 게 아니라 나, 내가 나를 내몰면서 그렇게 자기를 소진시킵니다. 자기를 내모는 채찍을 바로 자기가 들고 있기 때문에 마치 자유롭다고 하는 느낌을 주지만 결국은 자기를 고갈시킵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그렇게 자기를 내몰았는가를 성찰해 보면 거기에는 바로 자본주의 사회가 주입한 탐욕의 기제가 숨어 있습니다. 더 많이, 더 멋지게, 더 그럴싸하게 소유하고 가지고 즐기려는 욕망입니다. 바로 그 욕망과 또 성공이라고 하는 미명하에 바로 스스로를 다그치게 되는 것입니다. 쉬지 못하고 무언가를 계속 해야지만 살맛이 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고, 일하지 않으면 쓸모없는 인간이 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는 이 명령은 바로 이러한 자본주의적 우상숭배에 맞서 싸우라는 명령이고, 또 자기 소진과 우울증을 강요하는 이 시스템에 저항하라는 명령입니다. 우리는 잠시라도 가만히 멈추어서 있는 그대로 보는 법, 또 넉넉한 마음으로 듣는 법, 보는 법과 듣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그것을 익힐 때만이 떠다니는 거, 잘 눈에 띄지 않는 거, 금세 사라져버리는 거, 아주 긴 시간을 요하는 것, 느린 것, 눈길을 주어야만, 손으로 어루만져 보아야만 보이고 느낄 수 있는 것들을 보고 들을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바로 그런 능력을 우리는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다시 한번 진정한 노동이 뭔가, 참된 쉼은 어디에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것이 정말 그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 푹 쉬면 그것으로 족한 것일까요?
그런데 출애굽기에 나오는 십 계명의 안식일 준수 계명은 이 물음에도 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일하시고 이렛날에 쉬셨으며 그날에 복을 주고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쉬어야 된다. 즉 하나님이 쉬었으니 너희도 쉬어야 한다라는 명령입니다. 근데 이 명령은 강요처럼 들리기 때문에 오늘날 합리적, 합리적이고 또 주체적으로 살기를 원하는 현대인들에게는 이게 언뜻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이기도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면 다인가? 하나님이 왕이라는 것은 독재가 아닌가? 특히 안식일 규정을 어겼다고 돌로 쳐 죽인다니 이게 말이 되는가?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좀 더 깊이 생각해 봐야 하는데, 이 계명을 이해할 수 있는 실마리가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나옵니다. 유다야, 네가 안식일에 발길을 삼가 여행을 하지 않으며 나의 거룩한 날에 너의 쾌락을 일삼지 않으며 안식일을 즐거운 날이라 부르며 주의 거룩한 날들 날을 존귀한 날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이 날을 귀하게 여겨서 내 멋대로 하지 않으며 나 자, 너 자신의 쾌락을 찾지 않으며 함부로 말하지 않으면 그때 너는 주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어, 이사야의 이 나온 구절을 가만히 읽어보면 특별히 쾌락을 금지하고 내 멋대로 하지 말라라는 말이 나옵니다. 안식일에 발길을 삼가 여행도 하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물론 이 말을 문자 그대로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전에 목회하던 교회에서 원로 장로님은 이 말을 문자 그대로 읽으시거든요. 교인들이 안식일에 여행 가는 거 절대 반대. 우리 정말 옛날에 그랬습니다. 사실은 안식일에 물건도 못 사고 돈 쓰면 혼났습니다. 예, 그런데 그렇게 읽을 필요는 없죠. 현대인들의 바쁜 삶 속에서 주말에 주일을 끼고 여행을 가는 것이 뭐 그리 문제가 되겠습니까? 문제는 우리들의 쾌락을 즐기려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것, 하나님 없이도 참된 안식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이나 안식일 계명을 함부로 말하거나 자기 멋대로 생각하는 것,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기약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하는 이 명령의 두 번째 핵심은 과연 어디에서 누구와 함께할 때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어린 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자기도 모르게 종교적 인간으로서 나오는 질문이 있는데, 정말 내가 진정으로 마음 놓고 기댈 수 있는 곳은 어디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바로 그 질문에 우리가 답해 봐야 되는 것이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런 공동체, 그런 사회를 만들 수 있는가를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안식일 준수 명령을 하나님의 창조와 관련해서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흔히 안식일을 이제 창조하시느라 열심히 일하시는 하나님이 예, 그날 다 엿새 날까지 일을 마치고 잘 쉬셨다라는 날로만 이해합니다. 그런데 다수의 유대인 랍비와 신학자들은 안식일이야말로 창조의 마지막 날, 즉 창조 행위의 마지막 행위로서의 완성의 날이라고 말합니다. 즉 안식일은 창조된 모든 피조물과 이제 창조하신 하나님이 만나는 날이고, 모든 피조물의 생명이 바로 창조주의 손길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존재가 자신의 존재 근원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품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할 때 그때서야 창조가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없다면 창조는 미완성이고, 그리고 오히려 그 창조는 파괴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생각인 것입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아니 대다수의 사람들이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 쉼없이 일하죠. 그리고 의식주 문제가 해결되면 이제 세속적 오락을 즐기는데 또 힘을 쏟습니다. 인간은 끝없이 평안과 행복과 즐거움을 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평안과 행복과 쉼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품 안에서만 가능하다는 사실, 이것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명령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특별한 시간을 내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무엇보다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기운을 받아야 하면 우리 또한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육체는 먹을 것을 먹어야 되고 그래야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고, 옷을 입어서 보호해야 되고, 또 집을 지어서 잠을 자고 쉬어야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죠. 그러나 인간은 육체적인 존재만이 아니라 이성적인 존재이고 영적인 존재입니다. 육체적인 욕구에 충족해서 만족하지 않고 더 높고 깊은 그 무언가를 찾아서 그것을 그리워하고 갈망하는 존재입니다. 배불러서 만족한 돼지로 살기보다는 배고파도 소크라테스가 돼보고 싶다 하는 것이 우리들이죠. 지적 희열을 맛보게 하는 그 학문의 세계, 심미적 감수성을 일깨우는 예술의 세계가 바로 우리의 그런 깊은 측면을 일부분 만족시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왜냐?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이 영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육체의 안식 정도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안식, 정신의 고요함을 지닐 줄 알아야 되고, 도구적 이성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깊은 사변적 이성의 샘을 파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즉 이성의 충만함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영적 생명에 다가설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과 함께하는 그 특별한 시간에 우리들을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초청받은 우리는 이제 고된 노동과 번세한 규범과 많은 일들에서 벗어나서 우리 자신들의 뿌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로 오면은 이 안식일 준수 계명이 점차 왜곡되고 변질돼 버립니다. 이 안식일의 본래 정신이 사라지고 안식일에 지켜야 할 이 율법 규정만 남아서 그것이 오히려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서기 이백 년경에 구전대로 내려오는 율법들을 집대성해서 만든 미시나라고 하는 그 규칙집에 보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서른아홉 가지 종류의 일이 나옵니다. 첫 번째, 씨 뿌리는 일. 제가 이거 다 쓰면 서른아홉 해야 되니까 그냥 읽겠습니다. 씨 뿌리는 일, 밭 가는 일, 수확하는 일, 곡식단 묶는 일, 타작하는 일, 키질하는 일, 곡식 고르는 일, 맷돌질, 채질하는 일, 반죽하는 일, 빵 만드는 일, 양털 깎는 일, 표백하는 일, 짐승털 다듬는 일, 염색하는 일, 물레 돌리는 일, 끈으로 고쳐 매는 일, 바늘귀 깨는 일, 모직물 직조하는 일, 분류하는 일, 끈 매는 일, 푸는 일, 바느질하는 일, 찢는 일, 사냥하는 일, 짐승을 잡는 일, 가죽을 벗기는 일, 고기를 소금에 절이는 일, 가죽 처리하는 일, 닦는 일, 자르는 일, 글씨 쓰는 일, 지우는 일, 그 글씨를 썼다가 또 지우면 안 되는, 건축하는 일, 허무는 일, 짐 나르는 일, 불 켜는 일, 불 끄는 일, 안식일 전에 시작했던 일을 끝마치는 일. 불 켜는 일, 불 끄는 일 때문에 에, 지금도 뉴욕의 정통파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의 아파트에서는 안식일에는 알바생을 쓰죠. 왜냐하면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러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껐다 켰다 계속 해야 되지 않습니까? 참된 안식을 주려고 만들어진 안식일이 오히려 사람을 옭아매는 데 사용되죠. 오늘 복음서 본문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길을 내면서 미리삭을 이렇게 비벼서 먹었는데, 길을 내는 게 벌써 하나의 작업을 하는 것이고 이동해서도 안 되고 수확하는 것도 안 되는 걸 한 거 아닙니까? 바리새파는 이것을 빌미 삼아서 예수 일행을 옭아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일들이 오늘날 교회에서도 벌어집니다. 이천십 년도 미주 유스앤조이 인터넷 신문에 실린 글 하나가 있는데, 교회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새벽 기도에 오래도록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한 집사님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머릿속에는 새벽 기도에 빠진 목사와 장로들의 빠진 횟수와 날짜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새벽 기도가 없어가지고 다행인데.
십일조를 정확하게 꼬박꼬박 하는 신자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머릿속에는 십일조를 빼먹거나 제대로 하지 않는 동료 신자들의 목록이 빼곡히 들어있습니다. 우리 재정부원들 주정헌금 비었다고 너무 혼내지 마십시오. 사십 일 금식기도를 다녀온 권사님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시선에는 너는 왜 금식기도를 하지 않느냐는 무언의 질타가 섞여 있습니다. 크고 건강한 교회를 다니는 성도가 무섭습니다. 그분의 말투에는 작고 별 볼 일 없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우월감이 넘쳐납니다. 무언가를 깨달은 안티가 무섭습니다. 그분의 몸짓에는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사람들을 향한 손가락질이 배어 있습니다. 신학 박사 학위를 받은 신학자가 무섭습니다. 그분 앞에 서면 모든 사람들이 종류별로 차곡차곡 분류되어 버리고 맙니다. 성도 수가 제법 되는 교회 목사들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권위와 무게가 엄청난 압박으로 성도들을 찌그러뜨립니다. 새벽 기도라든가 금식 기도라든가 십일조라든가 깨달음, 신학 공부, 교회 성장, 이 모든 것들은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가끔씩 이렇게 왜곡되고 잘못 이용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제자들이 스승과 함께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하루를 남겨놓은 삼십구 일째 되는 날, 젊은 제자가 하나가 이 맛있는 스프 냄새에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자신도 모르게 한 숟가락을 입에 딱 떠넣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함께 금식하는 모든 제자들이 눈을 부릅뜨고 그 젊은 제자를 바라봤습니다. 저 불쌍한 영혼 저거 어떡하나 하는 애처로운 연민도 있었지만 저 자식 저거 결국 유혹에 넘어가고 말았구나 하는 그런 무언의 그리고 따가운 그런 시선이 들어있죠. 스승인 프란체스코가 그 제자를 혼내주리라 기대하면서 다시 제자들은 모두 스승인 프란체스코를 바라봅니다. 그럴 때 프란체스코가 어떻게 했는가? 수저를 집어들고 말없이 스프를 천천히 떠먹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경악의 눈길로 스승을 바라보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프란체스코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금식을 하며 기도를 드리는 것은 모두가 예수님의 인격을 닮고 그분의 성품을 본받아 서로가 서로를 참으며 사랑하며 아끼자는 것입니다. 저 젊은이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스프를 떠먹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를 정죄하고 배척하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지금 큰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굶으면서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는 실컷 먹고 사랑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근데 우리 향린 교인들은 너무 실컷 먹어서 주일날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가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의 주일과 안식일의 관계가 어떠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의 테두리에 있었기에 안식일을 준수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교가 유대 지역을 벗어나서 이제 유럽으로 전파되면서 안식일 준수라고 하는 그런 유대 율법보다는 우리 주님의 날, 즉 주일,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더욱 축하하고 기념했고, 그리스도교가 로마의 국교로 정해지면서 이제 콘스탄틴 황제가 태양신 숭배하던 일요일을 태양보다 더 위대하신 예수님의 날로 정하고 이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에 모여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안식일은 우리에게 필요 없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이 안식일을 규정했던 그 정신입니다. 첫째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쉼을 보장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나머지 안식일이 아닌 날들에 열심히 일을 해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극적인 안식은 하나님에게서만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 그리고 그의 부활에서 하나님을 배웠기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회상하고 그분의 부활을 기념하고 축제를 여는 주일이 이제 하나님과 특별한 시간을 갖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로마 유대 전쟁으로 파괴된 이후에 번성한 기독교는 성전이라고 하는 한정된 공간에 매이지 않는 시간의 종교가 되었습니다. 공간을 넘어서서 시간 자체를 거룩하게 한 것은 종교의 역사에서 매우 혁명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주일에 하루, 그것도 일요일이라고 하는 제한된 시간만을 정해서 그때만 반짝 그리스도인처럼 사는 것, 그래서 한정된 시간에 종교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넘어서야 할 때가 왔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안식일 계명이 주는 궁극적 명령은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특별한 시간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주일은 바로 그런 특별한 시간입니다. 그날은 먹고 사는 문제보다, 오락과 재미보다, 인간사에 의존하여 거기에 매달리기보다, 자본주의 계략에 푹 빠져서 자긴마저 소진시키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생각하며 그분 안에 잠시 머물러 있어 보라는 명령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나아가서 주일 말고도 저와 여러분이 함께 정하고 또는 각자가 정하는 그 좋은 시간에 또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많은 시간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과 특별한 시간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성찰하는 그 시간을 가지시고 하나님을 만, 하나님과 만나는 그 시간을 위해서 나머지 시간들을 충실히 일하고 성실하게 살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렇게 사는 것이야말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안식일과 주일 계명이 갖는 이러한 본뜻을 알고 실행한다면 아마 우리 모두는 또 우리 모두의 온몸과 영혼은 참된 쉼을 누리며 기쁨에 넘치는 그런 삶들이 이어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